무대 압박감이 대단하실 것 같은데요. 성명서 낭독에 김재국 최고위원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행동하는 우파정당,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정당 우리공화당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깨끗한 국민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을 악랄하게 수사하고 없는 죄를 억지로 뒤집어 씌운 박영수 전 특검이 대장동 개발 사건과 관련 오십억 클럽 혐의로 구속영장이 청구되었지만 기각되었다. 온 국민을 충격 속에 빠뜨리고 분노하게 만든 천문학적 대장동 게이트, 그리고 박영수 전 특검을 비롯한 오십억 대장동 도둑놈들의 범죄가 묻어진다면 대한민국은 불의가 판을 치는 세상이 되는 것이다. 박영수 전 특검은 대장동 개발 사업과 관련하여 이백억 상당의 이익과 단독주택 이채를 약속받고 팔억 원을 수수하는 혐의를 받고 있으며, 박영수 전 특검에 따른 화천대유가 소유한 대장동 아파트를 분양받아서 시세 차익을 올렸고 화천대유에서 십일억 원을 빌리기도 했다. 대한민국 국민은 박영수 전 특검이야말로 내로남불의 균형이며 반드시 법의 심판을 받아서 대한민국의 법과 정의가 살아있음을 보여야, 보여야 한다고 명령한다. 이에 우리공화당 오십만 당원과 자유파 국민은 대장동 사건의 진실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위해 대장동 오십억 도둑놈들에 대한 특검을 강력하게 요구한다. 또한 우리공화당 오십만 당원과 자유파 국민은 기득권 양당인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의 정치 싸움에 중단되어버린 서울 양평고속도로를 양평 국민들이 바라는 변경안대로 착공할 것을 주장한다. 육 년 국제사업인 서울 양평 고속도로를 말 한마디에 백지화시킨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국민 앞에 사과하고 진실을 소상히 밝혀야 할 것이다. 서울 양평고속도로 노선 변경 논란의 진실규명을 위한 국정조사를 촉구한다.
지금 정치권은 국민의 아픔과 고통은 안중에도 없고 오로지 자기들의 정치, 정치적 이익에만 빠져서 민생을 완전히 내팽개치고 있다. 기득권 양당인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은 더 이상 국민을 대변하는 정치 집단이 아닌 권력 쪽에 빠진 이익 집단에 불과하다. 우리공화당 오십만 당원과 자유파 국민은 파국과 망국의 길로만 가고 있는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기득권 양당 정치를 반드시 타파하고 진정한 국민의 정치, 깨끗한 정치, 서민을 위한 정치를 실현할 것임을 다짐한다. 또한 우리는 붉은 적폐 문재인과 부정부패 이재명의 즉각적 구속과 처벌을 강력히 요구한다. 지금 대한민국은 간첩 연루 의혹에 민노총, 전교조 그리고 진보당까지 구석구석에 자유대한민국을 부정하고 북한 김정은을 찬양하는 세력들이 노골적으로 움직이고 있고 온갖 계단과 가짜뉴스가 판을 치고 있다. 이러한 가운데 김정은은 올해에만 네 번째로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며 자유대한민국을 위협하고 있다. 우리 자유파 국민, 국민은 거짓 촛불 세력들에 의한 불법 탄핵 대신 박근혜 대통령의 진정한 명예회복을 국민의 힘, 국민과 함께 힘을 모아 반드시 이뤄야 한다. 이러한 태극기 혁명의 정신을 가슴에 새기고 자유 대한민국을 좀먹고 있는 붉은 적폐와 간첩을 연루 의혹을 받고 있는 민노총, 전교조, 진보당 해체를 반드시 이뤄야 한다. 또한 국민을 우롱한 대장동 게이트와 오십억 클럽의 진, 진실규명을 위한 특급 도입과 서울 양평 고속도로 노선 변경 진실규명을 위한 국정조사를 통해 국민의 민심을 받들어야 한다. 국민이 명령한다. 대장동 오십억 도둑놈들 즉각 특검하라. 국민이 명령한다. 서울 양평 고속도로 노선 변경 즉각 국정조사 실시하라.
국민이 명령한다. 붉은 적폐 문재인, 부정부패 이재명, 부정부패 이재명을 즉각 구속하라. 국민이 명령한다. 깨끗하고 죄없는 박근혜 대통령의 명예회복을 즉각 실시하라. 국민이 명령한다. 지독한 양당정치 청산하고 깨끗한 책임정치 즉각 구현하라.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오일 우리공화당 당대표 조원진 및 오십만 당원 일동, 박근혜 대통령 명예회복본부 회원 일동. 예, 감사합니다.
역시.